서장훈의 키고 크지만 오정연 아나운서와의 이별 이후 홀로서기에 성공을 했습니다. 오늘은 서장훈 쌍꺼풀 성형 의혹 해명은 했지만 서장훈 어머니도 의심하는 쌍꺼풀 이야기. 라디오스타 내일쇼 예측증을 넘서 신세계 발언, 서장훈 투표 중인 어머니 이야기를 정리를 해보고자 합니다. 스포츠 거포 선수에서 어떻게 연예계 먹을 하게 되었는지 강호동에 이어 성공한 농구 선수 서장훈의 매력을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지난 5일 라디오스타에 출연한 서장훈 씨의 쌍꺼풀에 대해 본인이 해명을 했습니다. 이 시간에 서장훈 선수는 무엇이든 물어보샤 관련한 이야기와 쌍꺼풀 성형 관련 이야기에서 김구라 씨가 서장훈 쌍꺼풀 성형 의혹과 관련해서 지금도 서장훈 씨 쌍꺼풀 수술을 한 줄 아는 사람이 있다고 하면서 서장훈을 몰아붙이는데요. 김구라 본인 지인의 말을 인용을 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서장훈 선수는 했던 이야기를 또 해준다고 하면서 쌍꺼풀 수술 오해를 받는 이유는 바로 피곤하면 생기던 쌍꺼풀이 어느 날부터 하루 종일 안 풀리기 시작한 것이 원인이 되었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서장훈은 쌍꺼풀 수술 의혹 해명을 방송이 끝나고 엄마 집에 가서 엄마가 혹시 너 모르게 쌍꺼풀 수술했냐라는 질문에 또다시 오해를 풀어야 했다면서 모두가 웃는 상황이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무엇이든 물어보샬 탄생 비하인드 스토리도 같이 들을 수 있는 시간과 본인이 선녀 분장을 하게 된 이야기도 전해졌습니다. 라디오스타 출연한 서장훈 씨 어머니 20년 3월부터 병원 입원 후 일주일에 한 번씩 들리는 아들의 극진한 간호 이야기. 일주일에 한 번씩 병원에 들려 간병을 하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요. 겸손하기까지 합니다. SBS 연예대상 2관왕을 받은 서장훈 씨는 프로그램이 받은 거다라는 소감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대상을 받을 당시 수상소감으로 서장훈 선수는 병상에 계신 어머니의 괴로워하시는 꿈을 꾼다는 말을 해서 효심을 느끼기도 했고 감동을 주었습니다. 서장훈 어머니는 20년 3월경부터 병원에 입원을 한 상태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는 방송에서 투병 중인 어머니를 여러 번 언급해 시청자들을 안타깝게 했다. 호랑이띠인 서장훈은 올해 소원을 묻자 대박보다는 빨리 어머니께서 건강해지셨으면 좋겠다라고 말했다. 서장훈은 난 솔직히 평소 같으면 먹고 살기도 바쁜데 뭔 편지를 쓰니 할 텐데. 방송에서도 나왔는데 우리 어머니가 아직도 편찮으시다. 20년 뒤에 우리 어머니한테 편지를 쓰고 싶다 며 눈물을 흘렸다. 생중계된 2021 SBS 연예대상에서 올해 예능인으로 선정됐을 당시에도 서장훈은 어머니를 언급했다. 앞서 훌륭한 분들이 상을 받아서 제가 받아도 되는지 모르겠다.
보고 계실지 모르겠는데 저희 어머니가 빨리 완쾌되셨으면 좋겠다. 올해 소원 중에 하나가 어머니 건강이라고 답을 하기도 했습니다. 라디오스타에 출연해서 서장훈 씨의 네일숍 이용을 해보고 신세계라고 표현한 이야기. 서장훈은 사는 동네 네일숍에 주기적으로 다닌다는 출연진의 질문에 당당하게 답을 했습니다. 항상 애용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손톱 관리는 직접 하지만 농구 선수였기 때문에 팔 관리가 중요해 보일 텐데요. 선수 때부터 발톱을 1시간이나 깎았다고 그 속사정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발톱은 깎을 때 키가 커서 허리를 굽혀야 하는데 그러면 허리가 너무 아프다고 하면서 발톱 깎는데 1시간을 허리 굽이고 있어야 돼서 그 고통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주변 사람들 추천을 받아 가게 되었고 네일숍 한번 간 뒤 너무 편하고 신세계를 경험을 하면서 계속 네일숍에 가게 되었다고 본인 경험담을 털어놓았습니다. 덕분에 나의 동네 달아서 주민분들이 왔다 갔다 하시면서 보시게 되었다. 그래서 소문이 난 듯합니다. 그리고 본인이 생각하기에도 엄청 신기한 광경일 것이라고 인정을 하기도 했습니다. 장난꾸러기 유세훈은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그럼 왁싱도 하나요? 라는 질문에 서장훈은 안 한다고 대답을 했고 그 이유는 너무 튀는 건 싫다라고 답을 했습니다. 안 그래도 키가 커서 튀고 외모도 튀는데 그것까지 해서 튈 필요는 없다고 하면서 한바탕 웃음을 만들어 냈습니다. 미우새의 정소민 배우가 이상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서장훈 이야기를 하는데요. 서장훈 방송인이 시선을 회피하는 모습도 잠깐 보였는데요. 정소민 씨가 한때 힘들 때 위로의 말을 전했다고 하는 분이 바로 서장훈 선수였다고 합니다. 서장훈 선수 또한 정소민 배우를 뚫어지게 쳐다보는 모습이 커플로 탄생을 해도 좋을 듯해 보이기도 합니다. 또한 서장훈 선수의 경우 주요 방송 등은 서장훈의 스타 채널을 통해 모두 볼 수가 있는데요. 한 곳에 모아서 사이트를 구성해 놓은 연예인은 그리 많지 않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잘 정리가 되어 있어서 서장훈 씨의 팬들이라면 서장훈의 스타 채널을 참고하시면 서장훈 방송인의 일거수를 모두 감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서장훈 본명 나이 키 학력 소속사 경력 인스타 프로필. 서장훈 선수는 1974년 6월 3일 출생으로 나이는 21년 기준 만 47로 서울 출생이며 키는 205.3cm, 몸무게 110kg, 혈액형 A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서장훈 가족은 아버지 서기준, 어머니 김정희, 여동생이 있으며 자주 여동생에 대해 이야기를 합니다.
학력은 서울학동초등학교, 휘문중 고등학교, 연세대학교 사회체육학과 출신입니다. 병역 전시 근로역으로 신장 초과가 그 이유였는데요. 당시 군대 가기 위한 키 상한선은 196cm였습니다. 김병만은 키가 작아서 면제, 강호동은 체중 초과로 받았지만 서장훈 선수는 키가 너무 커서 면제로 보시면 됩니다. 지금은 신검받을 경우 보충역으로 떨어진다고 합니다. 소속사는 SM컬처앤 콘텐츠 소속으로 선수 때 포지션은 센터였고 등번호 연세대학교 때 55번, KCC 때 7번, 나머지 구단에서는 11번으로 선수 경력이 있습니다. 서장훈 선수 공식 인스타 주소는 알려지지 않고 있습니다. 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